와, 이걸
경비.
여기 A 게이트.
AB 둘 다 마주보고 있어요. 뒤쪽 라인.
이러면 한 명 잡을 만한데?
구룩 있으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이, 잡으면 되죠.
살아남은 게 아니라 저분들이 늦게 들어오셔서.
있으면 우리가 피 먼저 까면 돼.
오, 그렇구만. 근데 저희가 잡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잡는 게 아니라 때리는 거지.
아, 얼굴 볼 거야.
그럼 같이 봐야 돼. 근데 구룩이 있어.
예예예예.
여보세요.
왜요, 왜요?
나 죄수인데 반란할게. 수고해.
오케이, 그럼 죽이러 내려갈게요.
다 죽여. 나 다 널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 죄수들.
박사로 내려간다.
우리 죄수들 914 많아. 다 죽여.
근데 SCP 왜 안 보이냐?
구룩이 있어요, 구룩이.
구르기 확인.
내려갔어. 땅콩 저영군 내려갔어.
오케이, 구룩방 털면 되겠다.
있어요, 친구나.
구룩방 털게요.
저 죄수인데 죄수 권총 들고 있어요.
예, 콜라.
마시자. 피가 많이 달긴 하는데.
저영군의 땅콩 사고 내려갔어. 확실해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구룩 있다고 했었나요?
구룩이 지금 저희 옆에 있어요.
딱히 먹을 게 없냐?
3분 나가야 돼?
카드 파밍하긴 함.
제가 갈게요. 제가 갈게요.
아, 1853 못 참지. 오, 그냥 바로 500 먹어버려. 1853 못 참아. 이 사기를 어떻게 참아.
다들 어디 있나요? 3호에 있는 거 아시죠 지금? 빨카 들고 올라갔어. 빨카.
아니, 가두네.
짜잔.
이거 먹어 먹어.
800 800.
크로스백. 아니, 굴새 갇혀있어요?
아, 우리 무기고 무기고.
아, 무기고 확인.
저영군에 구룩 있어요.
폭탄 있었으면은 레건 먹는 건데. 어, 여기 우리 닫혀 있었나? 구르기 고염군? 공부를 고염군에 있어요?
여기 없다, 여기.
잡았어, 잡았어.
좀비였구나.
네. 이거 아무리 봐도 카오스인 것 같은데? 이거 저 AP 달게요.
네.
갑시다.
네, 가드님이 짐작하신 대로 카오스가 왔고요. 잠깐만, 방송실 위에 할배소리 들린다. 그 남아있는 분들은 뭐 알아서 처분하든지 말든지 하세요. 우리는 가드 잡으러 갑니다.
아, 반동 너무 잡아주니까 힘들다.
1 out of 3 generators activated.
좋아, 좋아. 말로 하자! 정상회담! 정상회담 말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뭘, 그냥 저 지상 가게 냅두면 안 돼요?
우리 말로 하자.
죽고 싶으세요?
지상이요?
예.
<laughs> 죽기 싫은데?
아, 그러면은 뭐 어쩔 수가 없네. 저 10초 줄게요. 10초 동안 안 가면은 죽여버립니다. 난 말했는데. 아이고. 야, 반동을 너무 잘 잡아준다.
카오스님들 저.
구상이 없다, 구상이 없다. 와우. 와우, 이것이 1853의 위력? 레전드. <laughs> 나 잡고 싶으면 지상으로 와라.
와, 이거 1% 미쳤네, 성능. 아, 라스트네. 레전드. 1% 먹으면 노래도 안 들리네. 맞구만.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Delta 17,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근데 공구륙 있다며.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SCP subjects.
아래 할배 있어.
어어 깜짝이야.
후원해 후원.
할배?
후원.
서버에 후원해.
밑에 뭐 있어요?
후원하고 싶은데 계좌를 안 알려줘. 후원 계좌를 안 알려줘.
아, 무서워.
무섭다니요. 당신이 다 죽여놓고서는 뭐가 무서워요?
엥? 나 무서운데.
왜?
아니,
이러고 있네. 사람을 죽였다고.
어째서 멀쩡한 거지?
근데 카오스가 너무 무능하긴 했어요, 최근 때.
1차 때 카오스가 있었나요? <laughs>
어, 있었어요?
카오스 있는지도 몰랐어.
카오스 지원 안 왔잖아.
볼 뻔했다.
야, 본 사람 쏴, 본 사람 쏴, 본 사람 쏴. 아, 이게 밭이냐? 미친 거 아니야?
Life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ready for decontamination. The delivery of organic substances
그래도 혼자서 할배한테 탄창 하나 받았고.
경비.
혼인신고.
바로 나왔고.
진짜 밴 해야겠는데? 저 양반 너무 이제 관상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었어. <laughs> 사람을 관상을 보고 판단 안 된다는.
여기 구룩방 있어요.
할배 있다고요? 할배 쏴, 할배.
땅콩, 땅콩. 땅콩 있어요?
살릴게요. 나 할배한테 먹혔어요. <laughs> 할배한테 먹혔어. 탈출했어, 탈출했어, 살려줘.
교수님 어디로 오실 거예요? 창고 쪽으로 오시면 살려드릴게요.
너 신등방인데 지금.
신등방이라고?
커튼 다 옮기고.
할배한테 먹혀서 탈출함.
건방 어디냐?
이게 다 붙어서.
이게 붙어있다.
B게이트 맨 끝에 가운데 있습니다.
Railgun 먹었어요.
근데 죄수가 자폭해가지고 가드랑 과학자 다 죽음.
뭔 소리야 그게.
그 엘베에서 갑자기 핀캔으로 급발진해가지고 저 빼고 다 죽었어요.
근데 님은 어떻게 삼? 너 죄수지? 이 자식 너 어떻게 살았어?
그러니까 당연히 살죠. 엘베.
너 무슨 너 죄수의 면역이 있는 거야? 이 자식? 뭐지?
자, 설명을 할게요. 나는 할배를 보고 엘베로 숨었어. 근데 갑자기 죄수가 급발진해서 할배한테 핀캔을 썼어. 그 여파로 주위 애들 다 죽고 난 엘베에 있어 살았다.
카드 있어요?
어? 뭐야? 진짜 과학자네?
그러니까 이게 맞다니까요. 죄수가 핀캔 썼다니까.
왼쪽에 79방 할배방 있어.
여기 서버실 하나 있어요.
79방 할배방 서버실 하나. 서버실 체크 사이.
내 앞 할배? 79 79 79 맞아요. 79 맞아요.
과학자 나왔어.
79 맞아요? 79 2티어.
오, 진입합니다 이거.
땅콩 뭐가 없어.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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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 도움.
왜 할배한테 도움을 요청해요? 에?
에이, 먹혔어. 할배한테. 땅콩이 할배 먹혔어. 나 또 탈출했어. 어? 나 두 번 탈출했어.
거짓말.
좀 끈질기네. 좀 죽자 이제.
너 쌤지제.
할배 나한테 계속 쳐맞더니 결국 정리됐네.
Successfully. Containment unit Romeo 3.
그래서 그 핀캔 사건 어떻게 돼? 나 궁금한
저 시체 봤는데 다 죽어있던데요? 끝났네?
SCP-173 contained successfully. Containment Romeo 3. Overcharge.
In 3, 2, 1.
어, 죄수 남아있다.
SCP-079 successfully
잠깐만, 근데 카오스 지원 아니야 이거? 왜 지원 안 와?
명이에요. 카오스 11명.
Specified.
오, 재밌겠다.
아니 잠깐만, 6분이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렇네. 어쩐지 엔테프 안 오더라. 어우야 마우스. 사이즈 카드 시체.
잡은
내려갔어, 내려갔어. 습. 어, 거기 뭐 내려왔어. 조심 조심. 목인 뭐야, 제일보드지. 뭐 이거 왜 안 맞냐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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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잘했는데.
근데 이거 왜 안 맞지?
진짜
아니 웃긴 게 내가 엘베 올렸는데 딴 쪽으로 올라가게 뭐지 싶어서 봤는데 갑자기 뭐가 다가와.
진짜 뭐지?
보자.
Mobile Task
카오스 2명 남았어요. 카오스 2명. 카오스 2명.
제보도 못 쓰게. 제보 못 앞에서 막아.
쓰게.
앞에서 막아.
뛰어내려간다.
Is locked down and ready.
어딜 제일